주고 한참 있다가 놔주고. 다르죠? 뿌리가 훨씬 더 빵빵하게 살았죠. 거의 빵빵이처럼. 안녕하십니까, 한쌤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장모님께서 요즘 드라마 하나에 빠져 있으시다고 추천을 해주시는데 보물섬이라는 드라마 보시나요 혹시? 그게 그렇게 재밌다고 하셔가지고 TV 채널 돌리다가 하고 있길래 잠깐 봤는데 거기 박형식 배우님 머리가 예쁘더라고요. 안 그래도 많이 길어가지고 머리 할 때마다 좀 힘들었는데 저 머리 한번 해봐야겠다 싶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의도치 않게 저처럼 머리가 많이 길어 나와가지고 손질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머리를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무슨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머리가 긴 상태에서 올백처럼 다 넘기는데 앞머리 쪽에 이렇게 잔머리처럼 떨어뜨려서 텍스처를 강조시킨 텍스처 리프컷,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볼게요. 저 지금 머리 감고 수건으로만 닦은 상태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머리를 뒤로 쫙 넘겨줄 거예요. 넘기기 전에 그루밍토닉 바르고 시작합니다. 한 두 펌프 정도 해서 앞머리부터 쫙 발라주세요. 옆머리도 쫙 넘겨주세요. 넘겨주고 뒷머리에도 발라줍시다. 바르고 나서 머리를 전부 다 뒤로 넘기면서 말려줄게요. 바람을 뒤로 주면서 이렇게 한 90% 정도 지금 말려준 상태입니다. 그냥 뒤로 무지성으로 넘기면서 말렸어요. 저는 지금 머리는 길지만 평소에 뒤로 넘기는 스타일을 잘 안 하거든요. 머리가 이쁘게 안 넘어가요. 이런데 형태도 막 이상하게 부하게 넘어가고 뒤로 넘어가는 결이 길들여져 있지가 않아요. 흐름이 잘 안 잡혀서 이 롤빗을 이용해서 여기 몇 단만 뒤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잡아줄게요. 제일 위에 단을 이렇게 잡고 바람을 주면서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줄 거예요. 우리가 뭐 영화나 드라마, 화보 이런 거 찍을 거 아니고 그냥 일상을 살 거기 때문에 너무 막 완벽함을 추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당히 그 스타일의 맛만 조금 느껴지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덮는 부분만 가볍게 롤빗으로 이렇게 해주고, 지금 뒤로 넘기면서 말렸는데 머리가 이상하게 나눠져 있죠. 옛날 그 아나운서 아저씨들 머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뿌리가 눕는 거거든요. 박형식 배우님 머리처럼 올백에 앞머리 가볍게 떨어뜨리는 것도 가르마가 타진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르마 포인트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르마를 잡아주는데 뿌리 볼륨이 잘 살도록 잡아줘야 된단 말이죠. 자, 여기서 제가 남자분들 가르마 잡을 때 꿀팁 하나 들어가도 될까요? 아, 이거 제가 저희 아들내미 나중에 커서 장가갈 때 인생 꿀팁으로 알려주려고 했던 귀한 정보인데, 보통 가르마 잡으면서 뿌리 볼륨 살릴 때 남자분들 막 이렇게 잡고 뒤로 넘기면서 열주고 막 이러거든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뒤로 이렇게 넘어갔다가 양쪽으로 나눠집니다. 나눠져서 뿌리는 오히려 더 죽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별로 안 예쁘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가르마 잡을 때 머리가 지금처럼 양쪽으로 이렇게 눕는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얘들이 이렇게 누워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세워줘야겠죠. 이렇게 누워있는 뿌리를 이렇게 세워줘야 된다는 거죠. 이쪽도 이렇게 누워있는 뿌리를 이렇게 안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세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잡고 뿌리에 열을 주면 이렇게 뿌리가 누운 상태로 가르마가 잡히지 않고 좀 더 볼륨감 있게, 입체감 있게 뿌리가 표현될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이쪽 이렇게 잡고 안으로 당기고 뿌리에 열 주고 한참 있다가 놔주고. 다르죠? 봉긋 올라가죠? 여기도 잡고 가운데로 당기고 뿌리에 열 확실하게 주고 한 3초 정도 충분히 식혀주고 이렇게 하면, 자, 어때요? 뿌리가 훨씬 더 빵빵하게 살았죠? 거의 빵빵이처럼 이렇게 한 번에 잘 살았는데 좀 머리 얇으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반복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가운데로 당기고 뿌리에 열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충분히 식혀주고 놓고, 잡고 가운데로 당기고 뿌리에 열 충분히 식혀주고 놓고, 앞머리를 확실하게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따뜻한 바람 주면서 나머지 부분들 뒤로 넘겨줍니다. 넘어가라, 넘어가라. 자, 이 정도 하면 지금 앞머리 볼륨 살렸고 전체적으로 뒤로 흐르는 방향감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서 이제 제품을 바를 건데 헤어 젤 제품 사용해봐도 될 것 같고 포마드 제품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워터 왁스 뭐 이런 약간 광택이 있는 수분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면 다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wet curl 크림 있죠? 예전에 제가 한창 즐겨 쓰던 wet curl 크림에다가 자연스러운 광택을 위해 폴리시 오일을 약간 섞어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wet curl 크림이 약간 헤어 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젤보다 약간 묽기는 한데 여기에다가 오일 한 펌프만 해서 잘 쓱가줍니다. 전체적으로 뒤로 올백 넘기면서 다 발라준 다음에 그 상태에서 앞머리만 톡톡 떨어뜨려주면 될 것 같은데 뭐 모르겠습니다. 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쓱 쓱 쓱 쓱 뒤로 넘기면서 올백, 뒷머리도 이런 식으로 넘기면서 모아주듯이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제일 아래쪽 머리도 이렇게 정리해주고 정수리 부분 눌러서 이렇게 뒤로 싹 당겨내주는 거. 제품이 턱도 없이 모자랍니다. 조금 더 쓸게요. 제가 대가리가 크다 보니, 제가 머리숱이 많다 보니까 제품이 좀 많이 드네요. 자, 이렇게 제품을 다 발랐으면 앞머리에 시비를 한번 걸어봅시다. 이렇게 툭툭 괜히 건들면서 이렇게 톡톡 건들다 보면 올라가 있던 애들 중에 한두 가닥씩 이렇게 내려온 애들이 생길 거예요. 내려왔으면 얘들을 이제 살살 달래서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툭 떨어졌지만 살살 달래주면서 좀 감성 있는 앞머리로 다시 태어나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이 옆부분이 너무 이렇게 빡 눌려 있으면 별로 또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이렇게 꾸깃꾸깃 해주면서 약간의 볼륨감과 함께 좀 자연스러운 형태가 나오도록 꾸깃꾸깃 잡아주면 좋아요.
그리고 저처럼 이제 얼굴 이 부분 관자놀이 여기가 넓은 분들은 제일 옆쪽에 이렇게 내려줘서 살짝 가려주면 이렇게 결점 보완이기 때문에 이게 뭐 불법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당당하게 이렇게 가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얼추 느낌은 나는데 전혀 비슷하진 않네요. 머리를 너무 대충 했나 봄. 아까 웨트컬 크림 발랐는데 그게 세팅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뿌리 볼륨을 유지해주는 힘이 좀 약하고 이렇게 발라놨을 때 자꾸 이렇게 가라앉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웨트컬 크림 말고 포마드 좀 힘이 있는 젤 이런 애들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제품을 바르면서 앞머리 부분에 잔머리를 톡톡 떨어뜨려서 모양을 잡아주면서 텍스처를 강조해주고 스프레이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오늘은 드라마 보물섬의 박형식 머리를 한번 해보려고 출발했지만 별로 비슷하지는 않은 남자들 머리 길어 나왔을 때 이마를 좀 세련되고 예쁘게 드러낼 수 있는 방법 같이 해봤어요. 급하게 가볍게 해서 완성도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다양한 머리, 예쁜 머리 시도해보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가볼게요. 안녕.